안녕하세요, 세화입니다. 저는 이번에 피렌체 최대 아울렛 더몰의 후원을 받아 도전 선생님과 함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피렌체는 우선 중부 이탈리아 토스카나의 대표 도시이자 중세에서 고대가 부활한 르네상스의 발상지며 우리가 익히 들어보았던 레오나르도 다빈치, 미켈란젤로, 도나텔로, 라파엘로, 보티첼리 등이 활동했던 그런 도시고요. 면적은 백이 킬로미터 제곱, 인구는 약 삼십팔만 명이고 수호성인은 세례자 요한입니다. 첫째 날 저희는 오전 아홉 시 두오모 성당 테라스 위에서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보통 두오모 성당을 올라갈 때 사백육십삼 개의 계단을 열심히 올라가야 하는데 테라스까지는 그리 많이 올라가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계단을 올라가는 게 힘들어서 쿠폴라 밑까지 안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르신들도 테라스는 정말 추천합니다. 그렇게 힘들지 않거든요. 예약은 아래 사이트를 참조하시고 시간은 열 시 십오 분에서 열한 시, 십오 시 삼십 분부터 십육 시 십오 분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한 타임에 이십 명이 정원이고 예약은 반드시 미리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호텔로 갔습니다. 이 호텔의 이름은 twenty-five hours 호텔이었는데
이십사 시간 호텔?
아니요, 이십오 시간입니다.
아, 이십오 시간. <laughs>
제가 여태껏 봐온 호텔 중에서 가장 특이한 호텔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이 호텔은 전 세계에 체인을 많이 가지고 있는 호텔이더라고요. 베를린, 프랑크푸르트, 두바이, 파리, 취리히 등등. 신곡이라는 컨셉으로 천국과 지옥으로 나눠져 있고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색깔은 마음에 드는데? 붉은색.
엄청
E qua, se qualcuno avesse dubbi, c'è una bella scritta sulla doccia che ti ricorda
이거 약간 컨셉 호텔이네.
왜, 왜,
Welcome?
Welcome to Hell,
웰컴을 붉은색.
미치겠다, 진짜.
così. <laughs>
에덴 동산이나 천국 영화관 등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는 호텔이었습니다.
요거 약간 에덴 동산처럼 만들었다고. <laughs>
아, 에덴 동산 같네요. 야,
아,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야, 진짜 좋다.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는 호텔이었습니다. 당구장도 있더라고요.
이게 사람들이 이런 거 잘 못하거든요.
네. <laughs> 아, 브라보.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특히 꼭 추천합니다. 저는 다른 나라는 어떤 컨셉으로 되어 있는지 궁금해서 가보고 싶은 그런 호텔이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세계 상점을 갔는데 첫 상점은 돌을 끼워서 장식을 만드는
스카르펠리 모자이치라는 건데요. 와, 이 일을 육십일 년 하셨네요. 대리석들을 다 하나하나 가지고 와서 다 여기에 완전 딱 맞춰야지 저렇게 빈틈이 없이 되거든요. 돌잔치 가봤나가 요청을 해가지고 여성용 가방에 가져가서 이제 만들었군요. 이건 베니스에 사니까 하나 가져가야 되겠다.
와, 이, 이 느낌.
와우.
두 번째 간 곳은 일파피로라고 하는 종이 만드는 장소입니다.
이제 빠삐로. 오 mio papiro.
약 사십 년 된 이 상점은 전통식 장인 기술로 종이를 만들어 판매하는 상점입니다. 제가 직접 만들어 봤는데 참 재밌지만 어려웠습니다.
L'azienda ha aperto il primo negozio nel millenovecentosettantasei a Firenze.
E voilà.
와.
Uguale, i colori sono fissati. Leonardo che c'è dentro di te.
레오나르도 세바.
와, 이거 진짜 재밌네.
Così. Un po' più vicino.
그지?
Sì? Su, su, alto, su.
알았어, 알았어.
Alto, alto.
오케이.
Ok.
오, 와, 이렇게 들었는데 저렇게 되는구나.
와. 세 번째로 간 곳은 피렌체 액세서리 공방이었습니다.
Buonasera.
Era.
오.
Io sono Giuliano, io ho cominciato a lavorare qui quando avevo quindici anni, sono cinquantanove anni che lavoro qui, sempre qui,
아.
cinquantanove più quindici, settantaquattro.
settantaquattro, È stato rifatto qui sopra, inciso a mano.
Incisione, 그러니까 판화 같이 한 거예요. 다 새긴 거지.
아.
Poi si passa alla macchina e rimane impresso il disegno.
아, coccodrillo.
아. 악어.
어.
와.
아,
Sale e pepe.
<laughs> 아, sale pepe.
Sale pepe.
Questo è un cucchiaino. Questo è Davide.
Davide.
Oddio.
Questo è
Duomo. Cupola.
오.
Disegno qui.
아, 팔찌 같은 게 되는구나.
아.
Questi sono Lega Tovaglioli.
이곳은 미국 대통령 클린턴도 이 제품을 구입을 했고 카타르의 여왕도 방문을 했습니다.
Questa è una principessa di Qatar che è venuta qui.
참 대단한 곳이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빌라 피티아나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피렌체에서 약 오십 분 걸렸습니다. 여긴 정말 어마어마한 곳이더라고요. 일률적으로 똑같은 방이 있는 호텔이 아닌 진짜 토스카나의 저택에서 머무는 밤은 참 황홀했습니다. 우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저녁 식사에 초대가 되었는데 그 이야기는 이 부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uonasera. 더몰.
Buonasera.